안녕하세요. 김서정 변호사입니다. 최근에 집행유예로 석방이 된 보이스피싱 콜센터 상담원 사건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. 제 의뢰인은 당시에 임신 중이던 여자친구, 현재는 아내인데요. 여자친구의 생계를 책임져야 할 방안을 고민하던 중에 이러한 사정을 알고 있던 지인의 제안에 따라서 해외 보이스피싱 콜센터 상담원으로 가담을 하게 되었어요. 막상 가담을 하다 보니까 도저히 피해자분들에게 죄송해서 범행을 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귀국을 하여 결혼도 하고 아들도 출산하여 정상적인 삶을 살아가던 중에 체포가 되어 구속된 채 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. 이분의 피해자는 두 명이었어요. 어, 저는 이 의뢰인의 경우에 일 심에서 피해자 두 명 중에 한 명은 합의가 원만하게 되었지만 남은 한 명은 피해자의 연락처를 확인할 길이 없어 일 심에서 합의를 보지 못하였습니다. 그래서 그 결과 일 심에서는 징역 이 년 이 개월이 선고된 상태였어요. 저는 이 사건의 이 심을 시작을 하면서 깊은 고민을 하였는데요. 그 이유는 당시에 수사를 담당하셨던 수사관님도 피해자의 연락처를 확인하기 어려운 상황이라 남은 피해자 한 명과 합의가 불투명한 사안이었기 때문입니다. 저희가 합법적인 방법으로 온갖 수단을 동원을 해서 결국 피해자의 연락처를 알 수 있었고, 결국 피해자분께서 저희 의뢰인을 용서하시고 합의를 해주셨는데, 합의를 한 것도 중요했지만 제 의뢰인의 아들이 태어난 지 얼마 되지 않아 제 의뢰인의 아내가 혼자서 힘든 육아와 생계를 벌이를 하였기 때문에 매우 어렵게 지내는 그 과정들이 저도 변호인으로서 옆에서 상당히 보기가 마음이 아팠습니다. 그래서 저의 의뢰인이 비록 죄인이지만 피해자분들이 모두 제 의뢰인을 용서를 하였고 하루빨리 석방이 돼서 가정을 돌봐야 하는 그런 사정에 대해서 재판부를 설득을 하였는데요. 제가 제출했던 의견서만 수차례 꽤 됐어요. 문득 생각이 날 때마다 의견서를 제출을 해서 제 의뢰인의 재기의 각오를 보여드렸습니다. 실제 제 의뢰인도 몹시나 가정을 그리워하는 그런 상태였어요.
그 결과 일 심에서 징역 이 년 이 개월의 선고를 뒤집고 드디어 이 심에서는 집행유예 선고를 받아 석방되셨습니다. 종합적으로 보자면 보이스피싱 사건에서, 음, 보이스피싱뿐만 아니라 여-, 이제 형사 사건에서 무죄를 받지 못할 사안이라면 무죄를 무리하게 주장하시다가 가중처벌이 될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범행 사실을 인정하시고 반성을 하시면서 피해자분들에 대한 피해 회복을 노력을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라는 것을 여실히 보여주는 사안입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